안녕, 장난감황제야. 오늘 만날 보물은 바로 헬로카봇 신제품 스톰X! 엄청 많이 파는곳, 그리고 에이스 X, 프론 X, 댄디 X, 스카이 스와트 X까지 총 다섯 개의 X 시리즈가 다 모여서 드디어 펜타스톰 X를 한꺼번에 살 수 있는 것이야. 와! 아, 여기 쿵 시리즈도 엄청 많이 있고 큐브팩도 많이 있고 쿵 시리즈, 그리고 드로쿵. 어, 할인하고 있다. 삼만 팔백 원이면 얼마야? 한 이십 퍼센트 할인했나? 삼십 퍼센트? 마피스, 프라우드 제트, 스타블래스터, 유니크루저, 어, 제트 크루저도 있고, 어, 비쿵 시리즈도 있고, 앵그리 퍼프 할인한다. 이것도 한 이십 퍼센트 할인한 것 같아. 어, 할인한다. 그리고 골드렉스, 테크노마스터도 있고, 고스체이서 트루도 있네. 어, 이거 보니까 어, 이거 헬로카봇 에이스 레스큐 X. 어, 멋있다. 에이스 레스큐 X. 어, 소방차 같은 건데 미니 소방차야. 어, 에스유브이 차량을 미니 소방차로 변신한 건데, 어, 거친 들판과 사막, 오프로드도 준비된 남자다운 카봇 에이스 레스큐 X. 이렇게 다섯 대 합치하면은 펜타스톰이 된대. 어, 여기 엄청 많아. 오, 안에 계속 있어, 물량이. 좋았어. 이번에는 가격은 사만 사천 원이고, 이번에는 프론폴리스 X 가격 사만 사천 원. 프론폴리스 X야. 보다 강하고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다. 정열적인 카봇 프론폴리스 X. 아, 역시 뒤에 똑같으니까 넘어갈게. 자, 날렵해 보이는 경찰차가 로봇을 변신해. 이것이 바로 프론폴리스 X야. 이번에는 자, 댄디 앰뷸런스 X야. 댄디 앰뷸런스 X는 어, 댄디 댄디인데 이제 앞에는 약간 에스유브이처럼 생겼는데 뒤에는 이렇게 앰뷸런스 저거처럼 생겼어. 그래서 앰뷸런스 차량인데 여기서 이렇게 로봇을 변신한다고. 멋있다. 사만 사천 원. 댄디 X. 어, 이것은 스카이 X, 스카이 스와트 X야. 스카이 스와트 X는 그냥 스카이랑 달라. 스카이 스와트 X. 아, 여기 어, 경찰특공대 차량이 로봇을 변신해. 스카이 스와트 X. 물량 봐. 여기 또 있다고. 아, 물량 실화냐? 우와. 그러면은 자, 가장 최근에 나온 완전 신제품 스톰 X. 아, 스톰 X야. 스톰 X.
좀 보자. 우와, 스톰X야. 덩치도 제일 크고 힘도 제일 강한 삼십 톤 트럭 카봇. 오, 스톰, 스톰 플러스 스톰X야, 스톰X. 우와, 멋있다. 덩치가 지금 박스가 거의 두 배 크기야. 그래서 덩치가 제일 커서 가격도 칠만 이천 원. 우와, 멋있다. 드디어 스톰 플러스 스톰X가 나오는 바람에 이제는 드디어 바라고 바라던 펜타스톰 X를 완성시킬 수 있어. 이야, 이것만 기다렸다고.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한 개가 아니야. 한 개가 아니라고. 한 개. 여기 세 개나 있어. 이야, 물량 봐. 엄청나. 야, 여긴 도대체 어딘 걸까? 바로바로 이마트 성남점이야. 필요한 사 이어서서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봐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